안녕하세요, 겜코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젤다 야숨의 윤돌 구출 방법에 관한 영상입니다. 초보자인 제가 힘들게 헤매다가 결국 해결하긴 했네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윤돌 구출 영상 편하게 보시죠.
윤돌? 반장이 찾아. 윤돌 어딨어? 아, 저쪽에. 아, 화살? 이십 개? 아, 뭐야, 주식님은 어려운 모드 하는 거 아니에요? 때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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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아니군. 저기 대포가 또 있네. 그렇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찾았다, 찾았다. 방법을 찾았다. 또 호박이야? 호박. 그러면 가자. 어, 너무 멀리 갔는데? 어... 아, 쟤네가 쟤네를 잡아야겠네. 어쩔 수 없이. 음, 이제 알 것 같아. 얘네를 잡아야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감은 잡았는데 한 방에 갈 뻔했는데? <laughs> 감 잡다 한 방에 갈 뻔했어요. 어떡하지? 일단 미파가 한 명, 미파가 한 번 있으니까. 아, 진짜 쟤 어떻게 해야 돼? 야, 머리, 머리. 아니, 잠깐만. 아, 이게 아닌데? 야, 너 잠깐만 기다려봐, 씨. 아, 리발도 다 썼네. 아. 아, 나 정말.
아, 얘 아닌데? 뭐야, 얘 살아있어. 아, 쟤 또 올라오지 마라. 아, 나 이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쟤네 저기도 살아있네. 난감하군. 야야, 가자. 일단 저쪽에서 꺼낼 수 있겠다. 아, 정말. 야, 너네 죽어. <laughs> 별거 아니구만. 돌려 돌려. 치고. 야, 내가 꺼내줄게. 어? 어? 아, 저기 또 있네? 아, 여기가 아니야? 아, 저쪽으로 가야 되네. 일단 여기를 한번 가보고. 여길 초토화 시켰으니까. 어, 뭐야, 보물상자다. 붉은 꼬리. 아, 나 기사의 활 많은데. 저기도 뭐 지키고 있나? 아, 저쪽으로 하는 게 낫겠다. 어허. 일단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올라가서 저기 옆으로 넘어가야겠어. 어, 야, 알았어. 야, 야, 형이 알았으니까 기다려. 조금만, <laughs> 조금만 기다려. 내가 찾았으니까 널 꺼내줄 방법을. 어, 다행히 아무도 없군. 이걸 치고, 오케이. 넣고, 어? 뭐야? 이쪽이 아닌데?
야, 잠깐. 아, 이렇게 한다고? 아, 또 움직일 때 맞춰야 돼? 아, 좋아. 타이밍에 맞춰서 쏘세요. 오케이, 정확해. 됐어? 어, 됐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핫, 흑, 헛. 가자, 가자. 야, 내가 너 찾으려고 진짜 생쇼를 냈다, 앞에서.
にゃ魔物コロ、誰か助けてコロ。
뭐야, 또 구해줬더니 또 이상한 헛소리 하네. <laughs> 빨리 가자. 나 할 일이 많아. 아, 뭔가 뭐, 먹을 게 많은데? 보물상자. 크러셔. 아, 잠깐. 크러셔인데. 아, 나 무기 왜 이렇게 좋은 게 많아? 저쪽 사막지역 갔다 왔더니. 사막지역이 아닌데 저 뭐지? 추운 동네 갔다 왔더니 오십 루피. 아, 애는 착해요? <laughs> 아, 난 또 몰랐죠. 내가 너무 괴롭혔나? 십이 창으로 바꾸고. 또 루피 있나? 이렇게 루피. 여기도 있어? 없고. 야, 쫄지마, 쫄지마. 우리 얘기 좀 해보자 이제. 음, 내가 바위를 부쉈지. 윤돌을 찾았어. 반장이 부탁했어. 음, 너가 윤돌이구나. 입구의 바위는 대포로 뽀셔버렸지. 내가 죽을 뻔했지만 반장 의리가 있으니까 분명 답례를 해줄 거야. 반장한테 답례를 받으라고? 니가 줘야 되는 거 아니야?